전사 통보받은 남편. 그런데 상견례 자리에서 다시만났습니다.
순자.
죽은 줄 알았던 그가 거기에 나타났습니다. 너무나도 보고 싶었고 이제 그를 보러 갈 날이 머지 않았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? 꽃다운 10대에 만나 아이를 아들 하나의 복중에 태아를 갖게 된 어느 날 갑자기 터진 전쟁으로 인한 그이의 징집 통보. 금방 돌아온다고 떠난 그였는데 몇 달 뒤 받게 된 전사 통보. 슬프고 고통스러움을 느낄 새도 없이 아이들을 먹여 살리느라 새벽부터 밤까지 정신없이 일했더랬죠. 그렇게 세월이 흘러 아이들이 크고 그 아이들이 혼인을 해 아이를 낳고 손녀가 결혼을 하기로 해 가게 된 상견례 자리. 그곳에서 낯익은 그를 보았습니다. 그것도 사돈석에서 말이죠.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하단의 제목 위 풀영상을 확인하세요.